일출의 순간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태초의 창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터져 나와 낮과 밤을 나누었습니다. 그분은 하늘을 만드시고 바다를 나누고 땅의 모양을 잡으셨습니다. 푸른 식물, 과일나무, 모든 살아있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하늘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 모든 것이 참 좋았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그가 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물과 물 사이에 궁창 하늘 만들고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고 땅 위에 풀과 씨 맺는 채소 열매 맺는 나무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사 낮과 밤을 나누시니라. 우주 어둠 속에서 점 하나의 빛이 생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구름 위 하늘과 물의 분리, 궁창을 만드사 물 위와 물 아래를 나누시고, 바다가 모이고 땅이 드러나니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삶이 고달프고 힘들 때 여러분은 어디로 향하시나요? 공릉동 하나교회에서는 조 목사님의 따뜻한 설교와 은혜로운 찬양이 지친 여러분께 희망의 쉼터가 되어드립니다. 힘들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공동체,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이곳에서 경험하세요. 하나교회 공동체와 함께 신앙의 힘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다시 시작해보세요. 하나교회, 새로운 시작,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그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하나교회 조한백 목사님으로부터 하나교회 성도들에게 편지가 왔어요.